오늘 사도행전 15번째 시간입니다. 고발과 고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제는 빠져나오기 힘들 정도로 깊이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전도하다가 누구한테 찍히냐면 바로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찍히게 됩니다. 대제사장 하면 유대 사회의 최고 리더이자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지위 때문에 사람들이 사실은 머리를 숙이는 것이지 아나니아의 기록을 살펴보니까 그렇게 존경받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아나니아의 기록을 살펴보면요, 좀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로마 정부의 아부함으로써 자신의 이 대제사장직을 유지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이 아나니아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이 장로 몇 사람과 또 더둘로라는 이 변호사를 사가지고 가이사랴 총독에게 이제 고소를 합니다. 자, 1절 본문입니다. 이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아멘. 자, 아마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이 사도 바울이 좀 너무 과하게 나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게다가 자신들의 이 수익에도 지장이 생기니까 손을 좀 봐줘야겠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인 변호사를 사서 고소를 하는 겁니다. 자, 바울이 고발당하는 내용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을 소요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로마 입장에서 가장 신경 쓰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민란, 폭동입니다. 폭동. 속국들이 민병대를 만들어서 반기라도 들면 이 로마 입장에서는 워낙 나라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선동이 일어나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이 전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민병대를 다 이렇게 진압을 하고 나면 민심을 또 잃는 거예요. 자기의 아들, 자신의 그 남편이 나가 있는데 또 민심을 잃게 되고 여러 가지로 가장 머리 아픈 것이 폭동입니다. 그 점을 노리고 바울에게 유대인들을 소요하게 한다라는 죄명을 덮어 씌운 겁니다. 이 두 번째 죄명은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는 겁니다. 유대교 입장에서는 이 사도 바울은 이단을 퍼뜨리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죄명은 성전을 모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총독이 들어봤을 때 로마 입장에서는 이 첫 번째 백성을 소요하게 한다라는 이 죄만이 이 죄명으로 붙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제일 큰 죄니까요. 그때 유대인들 사이에는 로마로부터 이스라엘 독립을 쟁취하고자 하는 이 정치적인 그런 메시아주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열심당도 폭동을 일으키는 부류 중 하나죠. 그래서 예수님을 비롯해가지고 초대 그리스도 교회는 언제나 이런 정치적인 메시아주의로 매도가 되고 또 고발이 되었습니다.
이 더둘로는 바울을 이런 메시아주의의 폭동, 이 주동자로 고발을 한 겁니다. 그런데 사실 폭동을 일으킨 사람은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더둘로라는 사람도 이 대제사장 무리가 확실한 증거도 없고 그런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이 재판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총독에게 먼저 아부를 하고 이렇게 고소를 하는 겁니다. 3절 말씀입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자, 먼저 벨릭스 총독의 업적을 확 높이죠. 높여가지고 막 띄워줍니다. 아, 당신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됐습니다. 당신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업적을 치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총독은 우리 지금으로 치면 대기업 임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임시직입니다. 계속 그 총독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업적에 따라서 잘하면 그 총독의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 못하면 잘리는 것이 총독입니다. 누구한테 잘립니까? 로마 황제에게 잘립니다. 황제가 다 인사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벨릭스가 이 총독의 자리도 사실 총독도 굉장히 높은 거죠. 그 유대 지역 한 나라의 이 최고 그 통치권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벨릭스는요, 놀랍게도 출신이 노예 출신입니다. 귀족 출신도 아니고 왕족도 아니에요. 노예인데 노예에서부터 이 총독의 자리까지 오른 굉장히 입지전적한 인물입니다. 자, 원래는 벨릭스하고 이 팔라스 두 형제가 있었는데 둘 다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계기로 해서 이렇게 자유인이 됐어요. 자유인이 돼가지고 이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겠죠. 글라우디우스 황제 때에 로마 관원이 되었다고 기록이 나옵니다. 로마 관원이 되고 또 위에 사람을 밟아야 올라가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 총독의 자리까지 올랐으니까 뭐 이 사람도 보통 독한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이 문헌에 보면 벨릭스는 성격이 잔인해서 유대 총독으로 있을 때 일어나는 모든 반란은 굉장히 사정없이 잔인하게 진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에서 진압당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 아들이고 자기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래서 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는 벨릭스를 평가하기를 그는 노예의 근성을 가지고 왕처럼 군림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벨릭스는요, 결혼을 3번을 했는데 공주들하고만 골라서 합니다. 오늘 본문에만 이제 아내 뭐 유대인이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 부인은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의 손녀딸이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리고 세 번째 부인은 헤롯 아그리파의 딸인 드루실라하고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이 폭동들, 열심 당원들 민란을 일으키면서 이제 감옥에 가두잖아요. 사람들 폭동 일으킨 사람 감옥에 가두면 그 사람들한테는 이제 돈을 받고 몰래 도망가게 해줬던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들켜가지고 뭐든지 이제 꼬리가 잡히죠. 들켜가지고 로마 황제한테 불려가가지고 총독 자격을 박탈당합니다. 그리고 이 말년이 굉장히 쓸쓸하게 이제 마무리됩니다. 자, 오늘 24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질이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법정에 선다, 재판을 받는다, 그리고 법원에 간다, 이게 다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힘든 사람들이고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자, 높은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 배만 채운 사람들은 이상하게 말년이 좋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1절에 나오는 대제사장 아나니아도요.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이 사람 뭐 한 사람인고 한번 찾아보니까, 자, 말년이 이 사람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 착취도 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로마에 아부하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자, AD 66년 로마에 대항한 이 반란이 일어났는데 폭동들이 누굴 먼저 타겟으로 했냐? 여러분, 우리도 일제강점기 때 그 독립군들이 일본 사람 먼저 죽였나요? 친일파를 먼저 죽였나요? 이 친일파를 먼저 타겟으로 했죠. 똑같아요. 이 반란이 일어났을 때 그때 로마에 빌붙어가지고 자기 백성은 돌보지 않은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반감을 품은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말은 못하지만 그때는 그 지위 때문에 그냥 고개를 숙이고 말을 못하지만 그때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자객들에 의해서 이 아나니아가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벨릭스 총독도 그렇고 이 아나니아, 대제사장 아나니아도 그렇고 다 이렇게 말년이 좋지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일이고, 자, 지금 당장은 벨릭스나 아나니아는 건재하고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지위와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을 이 바울이 상대를 해야 돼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게다가 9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자, 한번 궁지에 몰리고 이슈가 되면, 그러니까 본인이 그 도마에 올라오게 되면 사람들이 그 사람 편을 잘 안 들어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같이 도마에 올라가야 되니까 그 사람 편 들어주려면 그 아무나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한 통속으로 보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을 대놓고 편 들어주고 도와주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사도 바울 곁을 떠난 사람도 나중에 다른 서신서에 보면 그 명단이 나와요. 누가 떠났고 누가 떠났고, 그러니까 섭섭하다 이 말이죠. 자, 고발당한 것도 억울한데 이 관계적으로도 고립을 당하게 됩니다. 자, 시편 37편의 이 다윗은 이런 아나니아나 악을 행하는 자들이 공격을 이렇게 할 때 이 신자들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나 쉽지가 않죠. 이 믿는 사람도 언덕을 올라갈 때가 있다고요. 그런데 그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나, 마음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냐라는 것이 시편 37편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37편 1절에서 3절입니다.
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자, 악인들 때문에 너무 마음 쓰지 말라는 겁니다. 악인들이 하는 말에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들의 결국은 풀과 같이 베임을 당하고 쇠잔할 때가 옵니다. 실제로 이 벨릭스와 아나니아가 이 말년이 좋지 않다 그랬죠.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붙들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악한 사람들이, 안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쿡쿡 찌를 때 그때도 하나님 의지하고 잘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 신약 시대에 넘어와도 참 예수 믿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잘 믿고 전도 많이 한 이 바울의 고난은 사실은 예고에 불과합니다. 바울의 순교 이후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심지어 그 가족들까지도 이 볼모로 잡혀가지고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 아이들 양털 입혀가지고요, 늑대한테 잡아먹히게 한다든지 굉장히 나쁜 짓을 많이 합니다. 이 베드로의 수제자 폴리갑도 로마 군인이 잡으러 온다고 하니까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한 게 아니라 바로 도망을 갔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두 번째 찾으러 왔을 때는 당당하게 순교를 했다지만 이 죽음의 위협에는 모두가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자, 바울이 당한 고발과 고립을 참 내가 겪는다면 바울처럼 잘 견뎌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역을 감당할 때는요, 사실 그 나한테 주어진 그 바로 앞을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큰 그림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의 목적이 무엇인지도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이 일의 목적이 무엇인가, 큰 그림이 무엇인가, 그래야 우리가 인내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즐겁게 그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광야를 하나님께서 참 인도한 장면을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출애굽할 때 그 텐트에 있는 백성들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구름 기둥이 움직여야 따라 움직입니다. 그전에는 못 움직여요. 구름이 안 움직이면 백성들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구름 기둥이 언제 움직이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내일 움직일지, 1년 뒤에 움직일지, 3년 뒤에 움직일지. 이 구름 기둥 멈춰 있을 때는 1년 넘게 오래 멈춰져 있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 텐트 다 치고 짐 다 풀고 했는데 또 바로 다음날 구름 기둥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어요. 바로 다음 달에 구름 기둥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움직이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짐을 풀었다가 그 천막 치고 거두는 것이 보통 일입니까? 모든 자기의 살림의 가산을 풀어야 하는데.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지만 사실 그것이 훈련이라는 겁니다. 어떤 훈련입니까? 이 기다림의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짐 다 풀고 또 움직이고 또 다시 다 싸고 또 움직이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거치면서 이 구름 기둥 바라보는 법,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은 사도 바울처럼 될 수가 없습니다. 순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내가 왜 사는지 내 인생의 목적지가 어딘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봐야 합니다. 멀리 볼 수 있는 사람은 여유가 있습니다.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사도 바울과 같은 이 고립 속에서도, 이 관계적 고립, 그런 많은 사람들의 고발 속에서도 담대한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아마 바울과 같이 공부했던 가말리엘 문화의 친구들은 좋은 학벌, 또 로마 시민권까지 있다면 벌써 로마의 좋은 관료 한 자리씩 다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 바울은 쭈그려 앉아가지고 텐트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감옥에서 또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삽니까? 목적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하고 예수를 만난 이 사도 바울하고는요, 목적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고발하고 또 고립이 되고, 이 내 인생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생명 되시고 부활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런 인생을 담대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목적지로 삼아서 인생의 고립과 고발의 순간에도 주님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